나한테 있는 힘을 이용해서 상대방을, 항거하지 못하는 상대방을요, 계속 착취하는 게 갑질입니다. 받아들이라고 하는. 제일 착취하기 좋은데 가족들이죠. 내 말 안 들을 수 없는 사람들 착취해서 먹고 살고 있어요. 그것도 갑질입니다. 자식이라고 해서 부모한테 이거 내놔라 저거 내놔라 갑질이죠. 저거 버릴 수도 없는데 그 힘을 이용합니다. 사람은. 당신 나 못 버리지. 내 말에 항거할 수 없지. 그때 다 계속해서 요구해서 따내는 거. 돌이켜보면 갑질이죠. 상대방 입장 돼보면요. 참 이게 끌려가는 거죠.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. 그런 처지에 아무도 놓이고 싶은 사람은 없어요. 그런데 나는 누리고 싶다는 거죠. 이런 거 이게 우리가 하루아침에 다 못 없애지만 하나씩 하나씩 큰 거부터라도 그리고 그런 거에 대해서 참회하는 마음이라도 갖고 있는 게 일단 우리가 양심적인 삶이죠. 누구나 자기가 제일 중요하고 남은 내 인생의 들러리죠. 내가 제일 중요하죠. 나 빼고 다 잘 되면 그거 어떻게 삽니까? 내가 잘 돼야지. 다 안 되더라도 내가 잘 돼야지. 일단 나는 잘 돼야 되잖아요. 그래서 사람이 어쩔 수 없잖아요. 그 마음이 있잖아요. 그런데 남을 해치고까지 잘 되겠다는 사람하고 그건 아니라는 사람, 같이 잘 됐으면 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. 이 둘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같이 잘 되자는 게 보살도고 나는 망하자가 아닙니다. 같이 잘 되자죠. 요건요. 남들은 모르겠고 나만 잘 되면 좋겠다. 더 나아가서 남을 짓밟아서라도 내가 잘 돼야겠다는 거죠. 이렇게만 구분하시면. 갑질을 이 정도로 연구 안 하시면요. 갑질, 뭐가 갑질인지 어느 케이스 케이스로는 아는데 갑질이 뭔지 정확히 모르시면은 여러분이 갑질을 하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얘기 나온 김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